<laughs> 네, 고객님 반갑습니다. 저희 홈앤쇼핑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셔서 팡라이브 조금 더 솔직하게 다양하게 이것저것 다 까발려드리는 방과후 고래사 어묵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어갈 텐데요. 부산 어묵 하면 역시 고래사 엄지손가락 딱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
아니 진짜 어묵 좀 드셔보셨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고래사 어묵 생각하시고요. 저는 주변 부산에 사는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야, 어묵 어떤 게 맛있냐 그랬더니 야, 고래사지. 전 개인적으로 다른 어묵이었는데 고래사 어묵 딱 먹어보고 나니까 역시 고래사다 싶더라고요.
고래사지! 어. 달라. 달라. 그냥 내가 막 이것저것 간장 맛으로 막 먹었던 그런 어묵 상상하셨어요? 너무 다른 거예요. 실제로 제가 아까 얘기했지, 나 어묵 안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음. 어, 고래사는 엄청 맛있게 드시더라.
이거는 그냥 계속 한 자리에서 몇 개씩 먹게 돼요.
<laughs> 네.
부산 어묵 안에서도 고래사 어묵, 어, 백화점 가가지고 막 줄 서가지고 막 하나씩 하나씩 비싸게 먹었는데 그 어묵을 오늘 저희 홈앤쇼핑에서 좋은 조건으로 아주 건강하고 맛있게 편하게 집 앞까지 무료 배송 이백삼십억 원 돌파 브랜드예요.
음. 네. 세상에 진짜?
어묵 하나로, 어묵 하나로 어마어마하죠?
어, 와.
백화점 가서 이제는 보실 수 있어요. 어묵이 이제는 백화점에서 사람들이 줄 서서 먹는 시대가 됐다니까요.
어. 강남 신세계에서도 봤다? 근데 나 얼마 전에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따 말씀드릴게요.
어.
근데 고래사 어묵 좋아하시는 이유는 세 가지가 무첨가되어 있어요. 밀가루, 보존료, 여기 합성 향료. 저 이제 몸 좀 생각하는 여자거든요.
음.
그래서 선택하는 게 고래사 어묵입니다. 건강하게 즐겨보실 수 있어요.
아우, 백화점 가면 비싸더라고요. 부산 가서 하나하나 담으면 비싸더라고요.
비싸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다양하게 여섯 개 맛으로 챙겨보세요. 재료가 눈으로 땡! 막 이렇게 되니까 <laughs> 너무너무 맛있고요.
네.
부, 구운 베이컨 요거는 다 구워가지고 지금 여기 막 노릇노릇한 게 보이잖아요.
어. 어. 음.
그러면서 요거 베이컨이 막 짭조름하게 진짜 완전 완전 맛있더라고요.
음. 진짜 담백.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어.
그리고 문어 고래밥까지.
어.
문어 되게 비싼 재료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해서 어묵이랑 같이 드시면 문어의 쫄깃함까지 그대로 느끼실 수 있어서, 그리고 요거는 국물 탁 내실 때 맛이 진짜 우러져 나와가지고 요것도 너무 좋았고요.
네. 진짜 괜찮죠. 네.
그리고 구운 새우 고래밥, 나는 요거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해요.
아, 진짜 탱글한 식감 엄청 좋아하는구나.
어, 탱글탱글. 나 새우 되게 좋아해. 새우.
새우 싫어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이 새우부터 시작해서 와, 야채까지도 요것도 또 한번 구워져서 나왔으니까 정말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 좋아요.
음. 치즈. 어. 아니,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죠.
음, 그쵸.
오십 년의 역사고요.
헉, 몇 대야, 몇 대.
밀가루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고, 그리고 치즈며 새우며 이런 채소들 재료의 함량이 그대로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맛있어요.
음, 어,
아우, 밀가루 맛에 먹었어.
음,
간장 맛에 먹었어.
음, 그쵸.
이런 게 아니라 정말 하나하나가 너무 맛있고요.
음.
거의 요대로 드셔도 진짜 맛있어요. 요대로 드셔도 너무 맛있는 게, 아니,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면 되는데 어, 요렇게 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딱 요렇게 해서 넣으시면 돼요.
전 사실 그냥 이렇게 해서 먹어요. 어, 어, 살짝만 뜯어주신 다음에 전자레인지 넣어주세요. 어,
요대로 싹 넣으시면은 되는데, 사실은 요거 고객님 그냥 바쁠 때는 저는 그냥 요거 어 그냥 요대로 들고 나가거든요.
어. 이대로 들고 나가. 음, 음.
근데 요대로, 왜냐면 고객님 한 번도 얼리지 않았어요.
네. 아, 이제 스키즌 시즌 시작했잖아요.
그냥 그냥 이렇게 드셔도 너무 맛있어요.
시즌권 막 끊고 막 이러시잖아. 요거, 요거 가져가서 편의점에 있는 전자레인지 좀 빌려서 쓰세요. <laughs> 그래서 정말 알뜰하게 즐겨보셨으면 좋겠고, 아, 이 탱글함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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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음. 와. 야, 요거 보세요.
이게 얼려 있다가 나오면 이런 탱글함을, 그치, 그치, 보여드릴 수 없다.
어. 안 나와.
근데, 야, 애가 웨이브 춤을 추네?
와, 요거 보세요. 막 끊어지고 막 찢어지고 이런 게 없이 진짜 막 찰기가 그대로 느껴지잖아요.
어, 음, 어.
쫀득쫀득하고 안에 재료가 완전, 야, 이거 치즈, 와, 치즈!
안쪽 한번 보여주세요. 안쪽까지 탱글해. 어, 탱글탱글한 게 보이고, 어머, 치즈. 와, 와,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치즈 막 쭉 이렇게 쏟아져 나와. 와, 이거 진짜 맛있겠죠?
어, 음, 예.
이렇게 드셔도 너무 맛있고, 옆쪽에 요거 당면 들어간 거 튀기면 다 맛있다.
나는 개인적으로 튀긴 게 좋더라. 잡채 고래밥. 아, 그치.
튀기면 다 맛있다.
그러니까 중국의 속담에 이런 게 있대.
어.
튀김에 신발도 맛있다고.
신발도 튀기면 맛있, 다 맛있어.
어, 근데 어묵 진짜 맛있어.
<laughs> 근데 이렇게 해서 구운 거랑 튀긴 거랑 다 같이 드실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사실은 그냥 고객님 소스 안 뿌려도 되게 맛있어요.
고래사니까. 음. 으, 네. 빨리 뿌려주세요. 어. 맞아. 전 그냥 이대로.
어, 그냥 드셔도 너무 맛있어요.
어.
근데 이렇게 해서 살짝 소스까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음. 소스 뿌리면 더 맛있지 뭐. 어.
그냥 너무 좋은 게 요대로 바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요거 손잡이만 딱 잡고 먹기 너무 편하잖아요.
와. 어, 이거 바로 손이 가네. 어, 우와. 이야. 어.
뭐 요리해야 되는 것도 아니야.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돼.
그러니까 너무 편해.
전자레인지는 다 있어.
맞아.
밥솥은 없어도 전자레인지는 있다. 혼자 사는 자취생들은.
그치, 그치, 그치. 헉, 맞아. 나는 그래서 늦은 저녁에 뭐 생각날 때 요거 하나 쓱 돌려 먹거든요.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는 거야.
우와.
음!
야, 세상에.
요거는 입에 넣고 한번 딱 씹어보세요. 막 치아가 안다? 이 탱글함을?
<laughs>
나 한 입만 더 줘! 막 이래. 놓칠 수가 없어.
치아가 안 돼.
응.
와.
음. 음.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
대박. 음.
진짜.
근데 너무 맛있어서.
한 잔 생각나?
음.
정말 한 잔 이렇게 해서 탕탕탕탕 쫄쫄쫄쫄.
음. 음. 진짜 한창 생각나는데 막 혼자 사는 사람들 혼자서 요리하고 있는 거 그렇게 처량해 보일 수가 없어요.
<laughs>
내가 왜 이렇게 살았는데 이거 전자레인지에 쓱 돌려서 먹으면 되니까 너무 간편해.
야, 애들 간식으로 너무 좋아요.
음, 음,
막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대로 챙겨주기 너무 좋고, 그리고 사실 막 날 추울 때, 막 요즘에 연말에 막 친구들 모여서 홈파티 할 때 한 잔씩 막 쭉 할 때는 국물이 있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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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근데 밖에 나가서 우리 어묵탕도 안주로 많이 시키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그 어묵탕 뭐 어디 부산 건지 아닌지 밀가루가 들어가 있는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응, 응,
근데 저희는 밀가루 하나 넣지 않은 요거 프리미엄의 고래사 어묵으로 이렇게 다 어묵탕 끓여가지고 친구들 불러가지고 홈파티 딱 하시고, 그리고 요즘에 진짜 막 소주도 엄청 종류도 많더라.
응, 응. 와. 음, 응, 응, 응.
맥주도 그렇고 그런 거 딱 해가지고 드시면 진짜 정말 친구들한테 칭찬 많이 받으실 안주가 탄생이 되죠.
그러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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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시 돌아온 그 진로랑 진짜 딱이겠다.
이대로 하셔가지고. 맞아, 맞아. 요즘에 다 해가지고 음 <gasps> 이렇게 해서 드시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으아. 화요일날 먹는 그거랑. 나 국물 진짜 먹고 싶었어. 와, 난 바로 여기서 국물 한번.
음. 뜨끈뜨끈한 걸로 먹어야겠다.
아, 이래서 아까 국물 맛이 다르다 그랬구나.
<laughs> 국물 진짜 맛있죠?
완전 애가 출렁출렁이는데? 어. 시원하고 이게 어육 함량이 높아서 그런가 봐.
와, 와,
아니, 진짜 맛있네. 고래사 고래사 하는 데는 진짜 이유가 있어요. 아니, 어제 다른 어묵 방송이 있었잖아.
와, 진짜 맛있다.
그래서 내가 아, 근데 이것도 되게 맛있다 그랬더니 주변에 지나가던 사람들이 역시 고래사지!
응, 응. 역시 고래사지. <laughs>
아니, 난 고래사보다 더 맛있는 어묵 못 봤어. 이런 말 하더라고요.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
떡볶이 만드실 때도 아씨, 어떡해 어떡해.
먹다 끝나겠다. 아, 이거 떡볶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떡볶이에다 국물 딱 찍어가지고.
진짜 맛있지. 응.
아, 이거 진짜 맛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 간식 싹 이렇게 해가지고 떡볶이 국물에 싹 돌려가지고.
응, 응, 응. 응. 찍어 먹어, 찍어 먹어, 찍어 먹어. 응.
야, 진짜.
음, 나는
근데 나도 요즘에 정말 막 뭐 배달하는 거에서도 어플에서도 어묵 많이, 어묵 추가 막 이런 거 따로 하거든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묵이 진짜 너무 좋아서
맞아. 근데 이 어묵은 고래사 어묵이니까 이렇게 한번 먹잖아? 그러면 집에서 해 먹게 된다니까요.
밀가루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응.
그리고 한 번도 얼리지 않아서 완전, 와, 이거, 우와, 나 지금 방금 뭐 씹었지? 되게 쫄깃쫄깃한데요?
와, 뜨끈뜨끈 엄청 맛있다. 우와,
와,
와, 앱으로 들어오세요. 와, 아까 방송에서 보면서 살까 말까 막 고민하셨던 분들 지금 바로 구매해야겠다는 생각 드시나 봐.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고객님, 정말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이에요.
저희 방송 잘하고 있나요? 네. 음. 음.
우리 애들이 엄마 뭐 먹을 거 없어? 우리 남편이 막 날 추운 날 공복에 뛰쳐나가고 오히려 그럴 시간만 길어지는 거예요.
음. <laughs> 미안해, 미안해.
그냥 이거 딱 쟁여두시잖아요.
어. 네.
그러면 전자레인지 일 분 삼십 초 돌려가지고 우리 남편한테 하나 이렇게 아침에, 우리 애들 간식으로 이렇게 하나.
음. 아이고, 고마워.
<laughs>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아싸, 두 개다.
근데 두 개뿐만 아니라 고객님, 오늘 스물네 개가 가요.
<laughs> 네. 음. 아.
여섯 가지 맛이라서 이것도 골라 먹는 재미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보통 이렇게 많이 받으면은 한 가지만 막 손이 가고 해서 아, 단품만 팔았으면 좋겠다 할 때 있거든?
음. 어. 맞아, 맞아. 요거, 요 맛만.
이건 안 그래, 이건 안 그래, 다 맛있어.
다 맛있어요. 하나 먹고 나면 어, 저거는 무슨 맛일까? 하나 먹고 헉, 이것도 또 맛있어?
음.
와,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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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진짜 딱 없어지어서 막 저는 조금 어묵 좋아하시고 조금 우리 애들 뭐 둘이다 뭐 이러신 분들은 그냥 많이 쟁여두셨으면 좋겠어요.
음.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음. 어. 너. 맞아요.
이만큼 가져가시는데 가격은 말도 안 돼요. 어, 언니 얼마 전에 백화점 가서 이거 고래사 어묵 샀다며요.
삼만 원대. 나 이만큼, 이, 이것보다도 진짜 요만큼 샀나? 한 다섯 개?
응.
어, 근데 뭐 지폐에 파란색 지폐 이상 나오더라.
<laughs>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요. 백화점 가서 막 줄 서요.
음.
하나, 두 개, 막 요것도 집일까, 요것도. 네?
아, 내 눈앞에서 문어 어묵이 사라졌어.
그러니까. 아니, 근데 고객님, 말도 안 되는 조건으로 백화점에서 보실 수 있는 부산을 대표하는 고래사 어묵을 가져가시는데 이 가격 미조건으로 전해드리잖아요.
어. 음. 네. 맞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무조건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홈쇼핑의 자랑이야, 이게. 음.
어묵이. 우리 사실 어묵이 이런 세상에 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음.
그냥 시장에서만 판다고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어묵이 세계가 바뀐 거예요.
맞아. 오.
어묵으로 이백삼십억 원 돌파 브랜드.
어.
정말 백화점 들어가기 얼마나 어려워요.
근데 부럽다. <laughs> 맞아요. 근데 백화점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 그 브랜드예요.
어. 그러니까요. 그런데 왜 그러나 했다, 했더니 밀가루 없고 보존료 없고 합성햄료 없고 건강하고 맛있게 여기에 알뜰하게 홈앤쇼핑에서 지금 결정하시면 삼만 구천오백십 원 적립금까지 챙겨가실 수 있잖아요.
건강하기까지. 음. 네. 헉. 네.
저희 지금 고객님 인사드려야 된대요.
어머, 진짜 벌써?
음, 벌써.
아이고야, 시간 엄청 빠르네.
드셔보시면 달라요. 왜 프리미엄 고래사 어묵이라고 하는지 저희 인사드리더라도 끝까지 주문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렇죠. 바로 구매 빨간색 버튼 누르시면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따뜻하고 정 넘치는 겨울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인사드릴게요.
네.
마지막까지 주문 맞춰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혼자 된 기분은 그건 착각이었어. 사랑의 시작은 외로움의 끝인 걸. 언제라도 넌 내가 원한 것은 다 줄 듯 보였고 변덕스러움에 기분 맞추려 고민도 하고. 하지만 너의 그 고마웠던 사랑을 난 당연하게 생각해 섰던 거야.